네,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한 주간 또 믿음으로 잘 살아내셨습니까? 우리 지난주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진짜인가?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가고 있나? 여러분들 한번 돌아보셨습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과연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과연 내 기도의 제목들이 똑바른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나의 삶의 행동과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 바르게 서 있는가? 여전히 온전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하나님을 우리가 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죠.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오늘 우리가 그 중에서도 우리가 과연 진짜로 믿음으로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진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들 믿는다라는 게 뭐를 의미하죠? 믿는다. 믿는다. 과연 내가 하나님을 진짜로 믿고 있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과연 진짜로 믿고 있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다. 내 머리털 하나까지도 다 세신 바 되고 있다. 내가 너의 곁에서 떠나지 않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겠다. 여러분 과연 그 말씀들을 확실히 믿고 있습니까? 믿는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한치도 흔들림 없이 그대로 되어질 줄로 확신하는 것. 그대로 되어질 줄로 확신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확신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 그런 믿음이 우리 속에 겨자씨만이라도 있을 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산을 들어 바다로 던져져라 할지라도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얘기에 따르면 알렉산더 대왕을 따랐던 5명의 장군 중에 한 명이 딸의 결혼식 비용을 대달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이 장군이 알렉산더 대왕에게 크게 충성했기 때문에 큰 무리한 부탁이 아니었죠. 그런데 얼마 뒤 재무관이 놀란 표정으로 알렉산더 대왕을 찾아왔습니다.
역사상, 헬라 역사상 유례가 없이 큰 결혼식 비용을 요청했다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재무관은 대왕의 그 넓은 마음을 이 장군이 이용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며 알렉산더 대왕에게 찾아와서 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원하는 대로 줘라. 장군은 두 가지 면에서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다. 첫 번째, 장군은 내가 그만큼 줄 수 있을 만큼 내가 부유하다고 믿고 있다. 둘째, 장군은 내가 그만한 돈을 줄 것이라고, 내가 그렇게 후한 사람이라고 자신을 인정한다고 믿고 있다. 이 두 가지가 칭찬받아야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후히 주시는 분이심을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부어주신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 믿음대로 우리가 행동하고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축소시킵니다. 요만한 하나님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에 갇혀가지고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 안에 가둬가지고 하나님을 요만하게 만들어버립니다. 큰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으로 재단할 수 없는 하나님을 우리는 우리의 생각 안에 가두어서 요만한 하나님으로, 그래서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들어주시지 않을까, 마치 귀신 들린 아버지처럼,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처럼 주여 하실 수 있거든. 주여 하실 수 있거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기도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하는 그 기도들이 믿음으로 하는 기도입니까? 주여 하실 수 있거든. 생각나시거든. 할만하시거든. <laughs> 해주십시오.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믿고 예수님처럼 나사로를 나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 안에 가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성경 안에 이해할 수 없는 말씀도 있죠. 아, 과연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해하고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으니까 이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런 겁니다. 이해할 수 없죠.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을 때 베드로가 요구했던 거, 주여 나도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이게 상식적으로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믿음으로 보니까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니까 그것이 가능한 일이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하고서는 믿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있는 그대로 내 생각의 틀에 가두지 말고 내가 이해되고 나서 믿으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말씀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과연 그렇게 될 줄로 믿고 그대로 행하며 나아가는 자들. 성경은 항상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되리라고 행했던 사람들의 이야기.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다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권사님, 지금 있는 거 다 내려놓고, 예? 하나님이 저기 알지도 못하는데 저기 어디 시골 이런 데 가래요. 기반이고 뭐고 뭐 집이고 뭐고 싹 다 내버려두고 그냥 가래요. 가겠습니까? 어떨 것 같아요? <laughs> 권사님 어떠세요? 네 지금 해놓은 거 다 놔두고 지금 있는 거 그냥 네 하고 있는 거 그 다 있는 거 기반 놔두고 가라. 사업 다 놔두고 가라. 예. 아유, 하나님, 내 나이가 지금 몇인데요. 지금 다시 시작하기도 어렵고 거기 가가 누구 알지도 못하는데 내가 지금 어떻게 갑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갔습니다. 여러분, 성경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야, 너희들 요단강 건너가. 아니, 어떻게 건너갈까요? 성경에 보니까 요단강은 추수할 시기가 되면, 그죠? 우기잖아요. 우기. 우기 때가 되면 강이 범람해서 사람의 힘으로는 건널 수 없는 강이 된답니다. 가보니까 지금은 굉장히 줄어드는데 과거에는 그러니까 비가 내리면 강폭이 몇십 메다가 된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큰 강입니까? 이게 사람의 힘으로 건너갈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제사장들, 언약궤 맨 제사장들이 먼저 걸어가. 발을 디디면 그 뒤를 너네는 그냥 따라가. 하나님, 지금 물 여기 범람해가, 여러분 혹시 강에 여름에 비 장마질 때 강에 한번 가보셨습니까? 무섭습니다. 물길이 얼마나 센지 몰라요. 여러분, 여기 갑천 여기 전에 홍수 났을 때 한번 보셨어요? 강이 막 여기 불어가지고 찰랑찰랑 막 넘치려고 하고 그때 막 차들이 물에 잠겨가지고 헬기가 와가지고 사람 차 위에 있는 사람 구조해가는 장면.
가면 정말 무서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물을 향해서 가래요. 그것도 그냥 그래도 명령이니까 가야 되니까 짐이고 뭐고 다 놔두고, 여러분 옷 입고 수영하는 건 너무 어렵습니다. 예, 저도 군대에서 훈련 받아봐서 하는데 생존 수영이라고 있거든요. 군복 입고 수영하는 거예요. 포로 됐을 때 탈출하기 손 묶어가지고 이렇게 옷 입고 있으면 수영하기 너무 힘들어요. 조금만 가면 지치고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가라니까 가야 되겠고 수영복 챙기고 그냥 그렇게 간 것도 아니에요. 자기 옷 다 입고 심지어는 무거운 언약궤도 메고 하나님께서 가라신 대로 걸어갔습니다. 걸어가서 그들이 발을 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요단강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야, 너네들 여리고성 돌아, 여리고성 돌아, 여리고성 매일매일 한 바퀴씩 돌아, 주일날에는 7바퀴 돌아. 그리고 마지막에 성을 향해 소리쳐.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우리 가가지고 활도 쏘고 가가지고 사다리 놓고 올라가서 싸워야죠. 이게 뭐 그런다고 그게 어떻게 될 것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그대로 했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자기의 생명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이제 마지막 준비해라. 히스기야가 금식하고 하나님께 나갑니다. 하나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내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정해진 수명을 연장시킨 사람은 히스기야가 처음입니다. 그죠? 인간에게 하나님 오라 그럴 때 거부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믿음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 줄로 믿는다. 아직 내 사명이 남았다고 믿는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으로 기도할 줄 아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갈멜산 상에서 그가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 850명하고 싸웁니다. 너네 먼저 해라. 나는 하나님이 참 신이신 줄로 믿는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요, 엘리야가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다 잡고 거기다가 물을 갖다 부었대요. 물을. 여러분, 장작이요. 마른 장작이 아니면 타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캠핑 가보셨나요? 캠핑 뭐 혹시 형제하고 캠핑 가보셨어요? 캠핑 가보셨어요? 캠핑. 나무 습기만 있어도 잘 안 붙습니다. 연기만 풀풀 나지 안 나, 이게 안 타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거기다가 물을 부었는데 얼마나 많이 부었는지 옆에 도랑이 돼서 물이 도랑이 돼서 흐를 정도로 물을 갖다 거기다 부었대요. 그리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 믿고 그대로 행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의 응답의 불이 내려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이 5만 번의 기도의 응답을 받았대요. 5만 번의 기도의 응답을 받았대요. 그분이 5만 번의 기도의 응답을 받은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이루어 주실 거라고 그대로 믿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라고. 그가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고아원을 처음에 하실 때 하나님께서 물론 사명을 주셨습니다. 고아원을 네가 세웠으면 좋겠다. 저 영혼들을 네가 책임져라. 그러면서 그분은 그냥 기도하지 않으신대요. 뭘? 말씀. 맨날 이렇게 말씀, 기도할 때마다 이 말씀을 찾으신대요. 이 말씀에 붙잡고 기도. 그러니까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라 그랬다. 아버지가 자녀 그냥 버리는 거 봤냐? 하나님 아버지시라 그랬으니까 얘들 먹여주십시오. 빵이 떨어졌어요. 하나님, 이 아이들 지금 빵이 다 떨어졌는데 어떡합니까? 애들 다 불러 모아. 애들이 다 앉았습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이 앞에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아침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때 문 밖에서 누가 똑똑, 우리 빵 많이 구웠는데 누가 예약했는데 취소했어요. 목사님, 빵 안 필요하십니까? 갖고 와. <laughs> 애들 먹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왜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 않을까요? 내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진짜로 믿고 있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지 않게 도우신 하나님, 물 가운데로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불이 상하지 못하고 물이 침범치 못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신음 소리 하나도 그냥 지나치지 않는 하나님. 아기의 엄마는 애기 엄마도 애기를 잊어버릴지라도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는 하나님, 내 이름을 손등에다가 손바닥에다가 새기신 하나님, 나를 위해 당신의 아들까지도 주시는 하나님. 하물며 세상의 부모들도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지 않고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지 않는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을 진짜로 믿고 있냐라는 거죠. 내가 이 하나님을 진짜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나?
어떻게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라는 이 약속의 말씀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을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어떤 일이 닥치면 주여! 나로 하여금 이 폭풍우 치는 바다 하나님 물 위로 걸어가게 해주십시오. 베드로처럼 믿음으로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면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왜요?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면 진짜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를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께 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끄실 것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고 감동 주시는 대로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뭐라고 했는지 여러분 그대로 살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렇게는 못 살아요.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어요? 못 살아요. 말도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핑계대지 마십시오. 진짜 믿음은 핑계대지 않습니다. 핑계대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얘기합니다. 하나님 저 말 잘 못하는데요. 네 형 아론 예비해놨다. 걱정하지 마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들 다 준비해 놓으십니다. 하나님 저 바로 내 말 안 들을 건데 걱정하지 마라. 내가 10가지 재앙 준비해 놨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저 안 따를 건데 걱정하지 마라. 내 이름 너한테 가르쳐주고 그들에게 보여줄 표징 내가 지금 너한테 줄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모세에게 주셨던 그 표징처럼 우리에게 당신의 그 표징을 주셨습니다. 그게 뭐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이 지금 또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제일 중요한 게 당신의 아들 외에 뭐가 있을까요? 그 십자가 외에 당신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어떤 것들을 안 이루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보다 값어치가 있지 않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보다 못한 세상의 값어치들을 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그죠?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 했으면 염려 안 하고 염려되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염려를 걷어가 주십시오. 기도 들으신다 그랬잖아요. 염려 하나님 걷어가 주십시오. 하나님 아직도 내 속에 못된 꼬라지 있습니다. 하나님 걷어가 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직도 내 속에 뭐 능어리 있어요. 하나님 이 엉어리 치료해 주십시오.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라 그랬잖아요. 믿음으로 살아내십시오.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이번 한 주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처럼 주여 내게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루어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진짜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